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기상센터가 급박한 기압 변화와 이례적 태풍 발생 조짐, 그리고 전국 곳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터지고 있는 폭설, 비, 한파, 강풍 현상을 분석하기 위해 긴급 편성을 진행했습니다. 오늘 뉴스는 단순한 기상예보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겨울의 초입에서 태풍의 시작과 한파의 급강하, 폭설의 북상, 그리고 남해안 폭우까지 동시에 맞닥뜨리는 극단적 기상변동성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적도에서 태풍 씨앗이 피다. 기상학적 금기 깨고 태어난 제비. 먼저 전 세계 기상학계에서 주목하고 있는 소식을 보도합니다. 지난 며칠 말레이시아 인근 적도 부근 바다에서 한 덩어리의 구름이 이상하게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구름은 몇 시간 만에 급성장했고 곧 열대저기압 티디로 발달했습니다. 이 열대저기압은 라오스가 제출한 이름인 제비, 제이이비아이가 부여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핵심은 이 기상현상이 발생한 위치입니다. 북위 오 도 이하, 즉 태풍이 절대 만들어지지 않는 구역. 지구의 전향력이 거의 영이기 때문에 공기가 회전하지 않고 태풍의 씨앗이 싹틀 수 없는 지역입니다. 하지만 이번엔 그 금기가 깨졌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관측 이래 단 한 번, 이천일 년 태풍 바메이가 일 점 사 도현에서 발생한 이후 처음입니다. 만약 제비가 정식 태풍이 된다면 그 자체로 역대급 기상학적 사건, 그리고 올해 삼십 호 태풍 돌파 가능성이 다시 거론되는 상황. 하론이동 천 킬로미터, 몽골 저기압과 한반도 겨울 기압계 정면 충돌. 제비는 북동진하며 하루 이동량이 천 킬로미터에 달할 전망입니다. 한편 몽골에서는 차갑고 깊은 심도를 가진 강력한 대륙 저기압이 남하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북태평양 고기압, 시베리아 고기압, 이동성 고기압까지 한자리에 얽히며 기상센터는 이를 겨울기단 충돌의 교차로라고 부릅니다. 지금 한반도 주변 기압계는 서로 당기고 밀고 잠시 멈추고 다시 폭발하는 혼란의 소용돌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작은 균열 하나가 비, 폭우, 폭설, 강풍, 한파 순서로 급속 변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올겨울 첫 동장군, 시베리아 고기압 남하. 이번 주 후반 드디어 시베리아 고기압이 본격적으로 확장합니다. 지도 위 등압선은 거의 수직 비둥처럼 빽빽하게 배열되고 이는 곧 북서계열 강풍, 체감온도 마이너스 십오 도 이하, 대설 가능성, 서해안 함박눈, 동해안 폭설대 전개를 의미합니다. 여기에 북쪽에서 마이너스 삼십 도씨의 냉기가 쏟아지며 대한민국은 겨울 모드에 돌입하게 됩니다. 기온은 다음 주 중반 서울 마이너스 오 도 안팎, 체감 마이너스 십에서 마이너스 십삼 도까지 곤두박질 칠 전망입니다.
울릉도 독도 폭설대 진입, 서해안 제주 비눈 혼합강수. 상층 제트 기류 방향에 따라 울릉도 독도에는 이미 눈구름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또한 서해안, 전라도, 제주도는 눈, 비, 진눈깨비, 돌풍이 반복되는 혼합강수 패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제주 산지는 순간적으로 이십 센티미터 내외의 폭설이 덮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 십일월 일일경 제비 재강화, 수명 짧아도 기록은 남는다. 현재 열대저기압 제비는 십일월 일일 전후로 다시 잠시 발달할 예정입니다. 수명은 길지 않을 것으로 보이나 발생 위치 자체가 워낙 이례적이기 때문에 이미 기록적인 태풍 씨앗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큽니다. 올해 태풍 삼십 호 돌파 가능성 다시 급부상. 평년 태풍 발생수 이십오 점 일 개. 현재까지 올해는 비성장이고 뒤틀린 기압 흐름 속에서 다시금 삼십 호 태풍 돌파 가능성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특히 라니냐 조짐이 나타나며 십이월 태풍 발생 가능성은 평년 한 개 수준, 최소 한두 개 이상 가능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한국 전국 기상 극적 현장 연결. 지금부터는 오늘과 내일 그리고 다음 주 초까지 이어질 전국 기상 상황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칼바람 플러스 영하권, 체감 마이너스 십 도. 전국에 찬 공기가 가득 차며 서울, 인천, 수도권 대부분 지역이 영하권을 기록했습니다. 거리에서는 시민들이 목도리를 얼굴까지 감고 패딩 지퍼를 목까지 끌어올리며 바람을 이겨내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기온은 낮부터 남서풍 영향으로 상승하겠지만 체감 추위는 여전히 심할 전망입니다. 내일 낮 깜짝이나 십오 도 안팎. 내일은 기압 경계가 잠시 느슨해지며 한낮 기온이 십삼 도에서 십오 도까지 오릅니다. 이 온화함은 하루 반짝 지나가는 따뜻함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겨울 속의 가짜 봄, 그러나 폭풍전의 고요라고 표현합니다.
이번 주말 중부 비, 영동 영서 일부 비눈 가능성. 토요일 밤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에 비, 드, 눈, 일요일 밤 수도권과 강원 영서 비. 강원 산지는 수변한 북서풍과 만나 눈 가능성. 기상청 예보분석관 인터뷰. 북쪽 저기압이 잇따라 통과하면서 강수구역이 시시각각 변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 산지는 밤사이 기온이 떨어지면 비가 눈으로 바뀌어 쌓일 수 있습니다. 다음 주 한파 직격탄, 전국 겨울 모드 진입. 다음 주부터는 정식 겨울 추위 개막입니다. 북극림기 직하강, 시베리아 고기압 확장, 한반도 중심으로 한파대 형성, 경기 강원 중심 체감 마이너스 십오 도씨, 전국 강풍특보 가능성. 서울의 경우 최저 마이너스 오 도씨, 체감 온도는 마이너스 십 도씨 이하까지 하락할 전망입니다.
결론. 제비와 겨울 폭풍의 충돌. 한반도는 지금 기상격변기. 지금 대한민국은 겨울의 문턱에서 태풍의 씨앗과 맞서는 기이한 날씨, 정체성 잃은 기아부름이 만들어낸 극단의 기상 동시발생 사태를 겪고 있습니다. 적도 태풍 제비의 이례적 발생, 몽골 저기압과의 충돌, 시베리아 한파, 전국 비눈, 라니냐 조짐, 삼십 호 태풍 가능성 재점화. 모든 요인이 한 곳에서 얽히며 앞으로 일, 이 주는 그야말로 최고 난이도의 예측 난기류에 속합니다. 기상센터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수치 모델을 업데이트하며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지구기후의 새로운 장면, 그리고 대한민국 겨울 기상의 새로운 국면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태풍의 씨앗은 이미 피었고 북쪽의 한기는 남하 중이며 한반도는 그 둘 사이에 놓여 있습니다. 잠시의 따뜻함에도 방심하지 마시고 다음 주 시작될 한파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특별 기상속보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방금까지 우리는 적도 근처에서 시작된 이례적 열대저기압 제비의 발달 가능성과 한반도에 다가오는 겨울 기단의 충돌에 대해 집중 분석했습니다. 이어서 지금부터는 현장 연결, 지역별 심층 분석, 해양 관측과 대기, 교통, 항공, 선박 영향, 그리고 건강과 생활기상까지 더욱 세밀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장 연결, 한파 전선이 남하 중입니다. 먼저 강원도 철원과 인제, 경기 연천 등 북부 지역부터 기온이 급속히 떨어지고 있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네, 저는 지금 철원 디엠지 인근 고디대에 나와 있습니다. 불과 두 시간 전만 해도 영상 일, 이 도씨를 보였던 이곳 기온이 현재면 마이너스 육 도씨까지 곤두박질하며 몸으로 느껴지는 체감온도는 마이너스 십삼 도씨 수준입니다. 북서풍이 산을 타고 내려오면서 짧은 순간에도 귀와 손끝이 얼어붙는 느낌이 드는데요. 특히 눈구름대가 서서히 확장하면서 철원, 화천, 인제 등지에는 밤사이 삼, 칠 센티미터의 눈이 내릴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도로는 이미 블랙아이스 주의보가 내려진 상태라 운전자분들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비의 경로가 바뀌고 있다. 위성 레이더 추가 분석. 기상센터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금 위성 관측 자료가 갱신되어 열대저기압 제비의 구름 구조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관측 분석 요약. 중심 부근의 적외선 밝기 온도 하강, 대류 활동 증가 신호. 남동쪽에서도 새로운 대류 폭발 감지, 중심 형성 가능성 이 차 증가. 이동속도 천 킬로미터 일 드 팔백오십 킬로미터 일로 약간 감소, 회전 강화의 초기 단계일 수 있습니다.
이번 관측에서 중요한 점은 제비의 대류 코어가 좌측으로 약간 치우쳤다는 것입니다. 이런 구조는 태풍 발달을 높이는 전형적 패턴입니다. 한반도 주변 하상, 거센 풍랑, 제주 남해안 긴급경고 가능성. 태풍의 직접 영향이 아니더라도 한반도 남쪽 해상은 이미 불안정성의 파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해상 상황 정리. 제주 남부 해상 파고가 이 점 오 미터 드 사 미터로 상승. 동중국해는 남풍 난류가 강해지면서 수분 유입 증가. 남해 동부는 돌풍 플러스 너울형 파령 가능성. 해운대에서 거제는 풍랑주의보 검토. 이번 주말 남해안과 동해안은 선박운행 제한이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이미 제주안도 여수 거문 일부 노선에서는 결항 검토가 들어갔습니다.
라니냐의 그림자, 겨울 폭설 패턴이 달라진다. 앞서 언급했듯 올해 태평양 적도 해역은 라니냐 전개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라니냐가 겨울에 미치는 영향은 상당합니다. 라니냐, 동아시아 겨울 영향 패턴, 북서풍 강화, 맹추위 증가, 동해안 강설대 활성화, 영동 폭설 빈도 증가, 남해상 난기류 상승, 한랭 온난기단 격돌, 폭우 폭설 빈번. 올겨울 첫 한파는 라니냐 패턴과 맞물려 강도가 실제보다 더 강하게 체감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역별 심층 기상, 전국 십칠 개 시도 상세 예보. 지금부터는 각 지역별 예상 시나리오를 신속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오늘 밤 영하권 유지. 토요일 밤부터 일요일 새벽까지 비, 그 다음 눈 가능. 다음 주 강풍 플러스 한파특보 가능성 매우 높음. 강원 영동, 영서. 영서는 비, 눈 혼합 가능. 영동은 동풍으로 인해 습윤 상승, 폭설 위험 높음. 산지 십 센티미터 이상 가능성 높음. 충청권, 내륙 곳곳 진눈깨비 가능. 서해안은 돌풍 플러스 짧은 호우 가능. 전라권, 서해 눈구름 유입, 전북 서해안 중심 진눈깨비, 해안도로 강풍주의. 경상권, 대구 경북 내륙은 맑으나 기온 급락. 부산, 울산, 포항 해안, 돌풍 및 물결 상승. 제주도, 산지 폭설 가능성 높음. 해안은 강풍과 너울성 파도. 항공편 결항 가능성 열려있음. 항공, 철도, 도로, 교통 총정리. 항공, 제주발 영향 가장 클 전망. 제주공항 돌풍 구에서 십오 미터 퍼 세크 예측. 윈드시어 경보 가능. 하룻밤새 결항, 지연 가능성 높음. 도로, 블랙아이스 위험 최고조. 특히 강원 산지, 경기 북부, 충청 북부 고속도로는 습도 기온 조건이 블랙아이스 형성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철도, 터널 주변 결빙주의. 철도에는 직접 영향이 적지만 산지 지나는 열차 노선은 노면 결빙으로 속도 제한 예상됩니다. 건강 생활기상, 체감 마이너스 십오 도씨, 호흡기 질환 급증 우려. 이번 한파의 특징은 바람의 세기입니다. 실제 기온보다 칠에서 십이 도씨 낮게 느껴지는 바람이 폐, 기관지에 큰 부담을 줍니다. 주의 대상, 천식 환자, 씨오피디, 만성 폐쇄성 질환자, 노인, 아이, 야외 근무자, 심혈관 질환자. 또한 습도는 낮아지지만 해안 지역은 바람과 파도로 염분 입자 증가. 다시 한번 할게요. 또한 습도는 낮아지지만 해안 지역은 바람과 파도로 염분 입자 증가, 호흡기 자극 가능성도 큽니다. 마무리 분석. 지금은 기상 예측 난이도 최상급. 지금 한반도를 둘러싼 기압계는 기상센터가 퍼즐이 아니라 미로라고 표현할 만큼 복잡한 상태입니다. 시베리아 한파, 이동성 고기압, 적도 열대저기압, 몽골 저기압, 라니냐 영향. 이 다섯 가지 변수는 각각 혼자서도 큰 기상을 만들지만 올겨울에는 동시다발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결과 비, 눈, 바람, 기온, 해류, 파도 모든 요소가 하나의 방향이 아니라 다중 모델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측은 어렵고 변수는 순간마다 새롭게 발생하며 관측은 계속 갱신되고 있습니다. 특별보 클로징 후반 멘트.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기후변동의 전환점, 그리고 대한민국 겨울 기상의 시험대에 서 있습니다. 적도에서 싹튼 태풍의 가능성, 북쪽에서 내려오는 혹독한 냉기, 그리고 동서남북에서 동시에 밀려오는 강수대, 이 모든 것이 한반도라는 조그만 공간에서 충돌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일, 이 주 여러분의 안전과 일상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기상 변화가 계속될 예정입니다. 저희 기상센터는 새로운 관측 자료가 들어오는 대로 여러분께 가장 정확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특별 기상속보였습니다.